네, 워라밸을 지키는 작은 습관 두 번째. 직장 내에서 잠깐 쉬는 시간 또는 점심시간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운동 알려드릴 건데 주로 앉아 계시는 동작이 많으시잖아요. 사무실에 계시면 이렇게 의자로 옮겼을 때 여러분들 거의 이렇게 앉아 있는 자세가 많다 보니까 가랑이 사이 부분이 접혀 있고 이 부분에 순환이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. 심장이 위에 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계속 혈액이 쏠려서 다리가 띵띵 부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. 오늘 제가 그 붓기 뺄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. 자, 먼저 종아리부터 진행하실 건데 뒤꿈치를 왼쪽 다리를 붙여놓고 오른쪽 다리를 의자 위에 한번 올려볼게요. 자, 허리를 말리지 않도록 꼿꼿하게 세우신 상태에서 손잡이 그냥 손 툭 올려주세요. 얘로 중심을 잡으려고 힘을 주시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설 수 있는데 툭 올려주시는 느낌. 자, 여기에서 마시고요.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무릎을 앞쪽으로 쭉 보내면 뒤에 있는 다리가 종아리가 늘어나요. 근데 뒤꿈치를 들어버리면 비복근이 전혀 움직이질 않거든요. 그래서 뒤꿈치를 꾹 눌러 놓으신 상태에서 내 몸통만 앞으로. 자, 이때 내 몸통은 꼿꼿하게 세워서 종아리 뒤쪽이 늘어나는 느낌 느껴주시고요. 다시 코로 마시고 뒤로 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쭉 종아리 뒤쪽에서 자극을 느껴주시면 돼요. 자, 호흡 해볼게요. 마시고 내쉬고. 자, 이때 어깨 이런 데는 힘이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. 내 몸통만 움직이시는 거예요. 자, 천천히 코로 마시고 내쉬고. 자, 요렇게 진행을 해주셔서 뒤쪽 종아리 비복근을 늘려주시고요. 그 다음은 여기 위쪽 장요근을 늘려볼 건데 이때는 발의 위치를 살짝 더 멀리 둘 거예요. 뒤쪽으로. 그 상태에서 다시 오른쪽 다리 올리실 거고요. 이때는 밑에 있는 다리의 뒤꿈치를 들 겁니다. 자, 와볼게요. 마찬가지 어깨 힘 빼고 손 위치를 툭. 자, 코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앞쪽으로 보내면서 내 엉덩이 가랑이를 바닥으로 꾹 눌러준다 생각하시고 내리세요. 그러면 앞쪽 장요근이 쭉 늘어나서 가랑이 사이가 쭉 펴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몸통 숙이지 않고 꼿꼿하게 펴낼게요. 다시 코로 마시고 내쉬고.
자, 이 동작을 하실 때 내가 좀 느낌이 많이 안 온다 하시면 앞에 있는 발의 위치도 꼼지락꼼지락 앞으로 조금 더 움직여 주시고요. 뒤에 있는 발의 위치도 살짝 더 뒤로 보내셔서 깊이 앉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점점 자극이 많이 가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자, 코로 마시고 내쉬고 깊숙이 앉아주세요. 이렇게. 대신에 제가 보여드릴 때 반동은 없으셔야 돼요. 다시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길게 쭉 펴주시면 됩니다. 자, 천천히 돌아오셔서 발 한번 바꿔볼게요. 자, 먼저 종아리부터 뒤쪽에 있는 발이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꾹 눌러대 주시고요. 어깨 편안하게. 자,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자, 이렇게 왔을 때 밑에 숙이셔서 내 발의 모양을 한번 보세요. 그러면 이 발의 모양이 직선으로 있는지 또는 발이 바깥으로 열려 있는지, 보통 팔자걸음이 많으셔서 발이 열려 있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일자로 두셔야지 종아리 정확히 뒤쪽이 늘어나세요. 자, 마시고 내쉴게요. 다시 마시고 내쉬고 후 쭉 길게 와주시면 됩니다. 자, 요렇게 10번씩 3세트 진행해 주시고 마찬가지 뒤에 있는 발을 멀리 옮기실 거고요. 자, 이제 장요근 늘려볼게요. 가랑이 사이 마시고 내쉬면서 후 깊숙이 요렇게 앉아주세요. 끝까지 앉아주세요. 더 앉을 수 있으면 더 앉을 수 있는 최대치. 자, 이 상태에서 중심 잡을 수 있지만 손은 툭 올리고만 계신 상태로 어깨 긴장되지 않게 다시 코로 마시고 내쉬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마시고 내쉬고 좋습니다. 자, 천천히 중심 잡으시면서 일어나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하체 순환까지 여러분들 도와드렸는데요. 어때요? 상쾌하세요? 직장 내 리프레시를 위한 운동 여러분들 이렇게 총 10번씩 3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